눈이 되게 많이 내려요, 여러분. 아, 여러분이래. 엄마들, 아빠들.
방방이가 이렇게 눈이 쌓였어요.
눈. 민솔이가 눈을 먹고 있습니다.
<laughs>
저희도 지금 눈을 먹었는데요.
자, 지금 여기 놀이터도.
하율이와 저도, 하린이도 모두들 눈을 먹었습니다. 지금 방방에 눈이 아주 많이 쌓였죠. 보이시죠? <laughs> 아주 많이 눈이 오고 있습니다.
언니 이거 왜 여기 많아?
제 코에도 쌓이네요.
나도 같이 해.
허허허. 와!
자, 민솔아 나랑 찍자.
완전 큽니다.
핸드폰이 움직이질 않아.
완전 많이 있습니다. 오리 집게를 처음 써보시는 송하린님. 와우, 저 스민도 눈에 아주 아주 많이 잡았습니다.
왜요? 민솔아. 이거 엘사 있으면 겨울왕국이네.
제가 이렇게 됐습니다.
겨울왕
눈이 지금 왔거든요.
지금 이제
나와요. 겨울왕국이 겨울왕국.
자, 하인 씨 보여드릴까요? 지금 눈이 이렇게 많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자, 이거 봐요. 눈이 지금 이렇게 많은 겁니다.
자,
자, 지금 엄청 추우니까 여러분들 밖에 나오지 말아주세요.
엄청 많이 오고 있습니다. 지금 엄청 많이 오고 있는데요. 지금
같이 이렇게 지금 많이 오고 있어요.
옆집도
여기 엄마 한시 좀 보세요.
모두 나오지 말아주세요.
해봐.
나와서 지금 눈을 구경하고 있네요.
어디?
네,
그러네요. 진짜 그러긴 그래요.
맞아요. 저쪽에
재밌어 언니.
완전
봄이 언니라는 언니가 보입니다.
우와!
돌아가네요.
저거 봐! 저기 진짜 많이 쌓였어.
눈이 엄청 많이 쌓였다고 합니다. 보세요. 으아! 미끄럼틀에 가다가 넘어졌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와!
하지만 민솔씨 미끄럼틀로 올라오고 싶고요. 네, 지금 저는 이쪽으로 올라가고 있는데 아주 미끄러집니다.
언니 말했다. 이쪽으로 나 찍어줘 언니. 내가 왜 너한테 언니라 했지?
하율이가 지금
여기 눈 가득 쌓였다.
여기 눈이 가득 쌓였네요.
와!
보이시죠? 차에도 완전 얼음이 올 것 같습니다.
혹시 여기 겨울왕국인가요?
그럴걸요? 저 집 좀 보세요.
잠깐만.
눈이 엄청나게 쌓였습니다.
<laughs> 자, 일단 문을 열고 하자.
눈이 엄청나게 쌓였는데요. 네!
문 눌러야 돼.
우리 집에도 엄청 많이 쌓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나오면 안 되는 상태입니다. 눈이 엄청 많이 와요.
맞아요.
우리 방만 타자.
여러분들께서
네, 여기 진짜 눈 많이 한다.
안 나오는 게 더 좋으시겠습니다. 지금 뒷마당도 꽉 찼습니다. 눈으로.
저는 헬리가 뭘 파고 있습니다. 해봐.
하린 기자님 말해주세요.
자, 오리집게로 지금 뭘 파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눈이 아주 많이 더욱 내리고 있습니다.
야, 그럼 이런 동영상 찍어봐.
네, 지금 장난감, 저의 자스민과 인어공주 장난감도 잘 안 보이시죠?
야, 지금 완전 난리 아닌데, 그렇지 않아? 야, 우리 오래 찍기로 이따가 눈 싸우자, 어때?
이걸로.
언니, 여기 완전 스케이트.
자스민, 여기 너무 눈이 많이 와.
언니, 완전.
맞아, 우린 들어가야겠어. 저희 장난감들도 말을 하네요. 그렇죠?
<laughs> 대박. 자, 얘들아.
네.
일단 얼음을 먹는 게.
그래서
자, 지금
지금 아까 전에 하율 씨와 저와 지금
엄청 여기 모자에 다 묻었잖아요.
하지마.
저기가 저희
여기 지금 엄청나게 속보입니다.
<laughs> 개똥을 받고 있어요.
지금 아주 눈이 엄청 내리고 있습니다.
얘들아, 제발 잠깐.
언니, 저기 스케이트 탈 수 있다?
자, 하늘 좀 보세요.
아싸.
완전 완전 눈 많이 와요. 자, 여러분들도 조심해주세요.
눈이 이제 올겨울,
자, 여러분들도 조심해주세요. 비가 엄청 많이 그 아니라 눈이 엄청 많이 오고 저 집이 더 좋은 것 같아요. 눈이 엄청 많이 쌓였어요.
맞아요. 올겨울은 오늘.